대학생 자작차 취재를 가려고 전라남도 광주까지 갔다가 거기서 전기차 충전을 하려고 충전소를 찾는데 때마침 초고속 충전 이핏이 있었습니다. 한적한 곳에 있어서 그곳을 찾아가 봤는데 아, 여기에 되게 재밌는 배터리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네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여기는 전라남도 광주고요. 그리고 이곳은 세방전지에 있는 이핏 충전소예요. 현대나 기아 전기차를 구입했다면 포인트가 넉넉하게 있을 테니까 그거를 이렇게 이핏에서 충전하면 좋겠죠. 저도 예전에 사용하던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곳에 찾아갔는데 이 건물 보니까 로켓 배터리가 있어요. 모두 다 아시죠? 세방전지라는 회사는 잘 모르더라도 로켓 배터리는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회사가 처음 생긴 과정이 정말 흥미진진한 얘기가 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우리나라에서 수소폭탄 개발을 추진했던 사실 알고 있나요? 이승만 대통령 시절인데 일본에 있던 과학자를 몰래 데려와서 남쪽의 섬 어딘가 무인도에 해군 기술연구소를 만들고 수소폭탄 개발을 추진했었어요. 그런데 이 기술자 몇 년 동안 돈 받고 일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수소폭탄 개발자가 아니라 수소를 만드는 전문가였던 거예요. 결국 이 수소폭탄 프로젝트는 무산이 됐는데 해군 기술연구소는 나중에 수소를 만드니까 그럼 배터리를 만들어 볼까 해서 배터리로 업종 전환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이 해군기술연구소는 민영화되면서 세방전지가 됐고요. 지금의 로켓 배터리가 된 거죠.